거듭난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성. 오늘은 구원 프로젝트 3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원받는 방법에 대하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혼 구원은 내용도 진리이지만 구원받는 방법도 진리여야 합니다. 즉 구원받는 방법까지도 철저하게 성경 말씀 중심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영혼이 구원받기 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으며 우리는 어떻게 해야 구원받게 되는지 성경에서 구원받는 진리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7가지 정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 사람으로 지으심을 받아야 합니다. 아담 안에서 태어난 옛사람이 착해짐으로 구원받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살 수 있는 새 사람으로 다시 지으심을 받아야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성경 갈라디아서 6장 15절에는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또한 에베소서 2장 15절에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또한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에는 무엇보다도 거듭나야 합니다. 잘못된 옛사람을 고쳐서 천국 가도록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완전한 새 사람으로 거듭나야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듭나는 것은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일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성령에 의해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3장 5절에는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또한 디도서 3장 5절에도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또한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또한 구원받는 방법에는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그냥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인격적으로 마음 중심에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입술로 시인할 때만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또한 로마서 10장 10절에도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또한 회개해야 합니다. 내 영혼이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되려면 반드시 예수님을 믿고 회개합니다. 마태복음 3장 2절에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또한 사도행전 26장 20절에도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우리는 그냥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내 입술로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또한 회개한 후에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사탄의 말을 듣고 따라가다가 죄인이 되고 저주받아 지옥 가게 되었으나 이제는 거듭난 새 사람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갈 때 우리는 천국에 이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또한 요한복음 10장 27절에서 28절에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또한 고린도전서 15장 2절에도 보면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히브리서 5장 9절에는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를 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구원을 이루려면 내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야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또한 요한일서 3장 24절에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마지막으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처음 받은 은혜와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바울처럼 마지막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야 구원을 받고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도 끝까지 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끝까지 견딜 때 구원을 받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에서 이 사랑의 특성으로도 가장 먼저 오래 참는다고 했습니다. 이 오래 참는 인내가 어렵습니다. 그러면서 7절 끝에 보면 바라며 견디느니라. 이 사랑의 속성은 오래 참고 바라며 견디는 것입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견딜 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3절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또한 마가복음 13장 13절에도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오늘 마지막 말씀 누가복음 21장 19절에 보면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자, 오늘은 이렇게 구원받는 방법에 대해서 성경을 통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새 사람으로 지으심을 받아야 합니다. 거듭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성경을 통하여 구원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받기 힘든 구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늘 구원의 감격으로 성령 충만하고 내 안에 샘솟는 기쁨이 늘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